미스바 방송 신앙의 디딤돌입니다. 이 시간 김인수 교수의 숨겨진 한국교회사 이야기 낭독이 있겠습니다.
오늘은 주기철 목사님의 삶을 회상하는 네 번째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지난해 주제였던 신사참배, 십계명에 대한 불순종인가 국가의식인가에 대한 두 번째 낭송을 하겠습니다. 제목 십계명에 대한 불순종인가 국가의식인가 두 번째 시간. 한국교회 중 신사참배를 맨 먼저 수용한 교회는 로마 카톨릭이었습니다. 이 교회는 1918년 신사는 다른 신들을 위하는 것이므로 참배할 수 없다는 한국 천주교 장정을 작성하여 신사는 종교임을 명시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세계 제2차 대전이 일어나기 전 독일, 이탈리아, 일본이 삼국 동맹을 맺은 후에 갑자기 태도를 바꾸어 1936년 5월 교황 비오 12세가 포교성을 통하여 신사참배는 종교적 행사가 아니고 애국적 행사이므로 이를 허용한다라고 천명하였습니다. 이렇게 된 이유는 이탈리아와 일본이 동맹관계였기에 이탈리아에 있는 교황청이 일본 카톨릭 신자들이 갈등 없이 신사참배를 할 수 있도록 열어준 것입니다. 하나님의 절대 명령을 어기고 우상 앞에 절하는 일을 정치적 이유로 허용하였던 것입니다. 조선의 개신교회 중에서는 성결교회, 구세군, 성공회, 안식교 등 작은 규모의 교회들은 일찍이 일제에 의해 해산되거나 자체적으로 신사참배를 결정했으며 개신교회 중 두 번째로 큰 감리교회도 힘없이 일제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이렇게 되자 일제가 조선에서 가장 규모가 크고 영향력이 있는 장로교회를 쓰러뜨리기 위해 회유와 폭압의 정책을 쓴 것은 당연한 귀결이었습니다. 일제는 1938년 9월에 있을 장로교 총회 때 어떤 수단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신사참배를 결의시킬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총회가 개회되기 전에 신사참배를 반대하던 주기철, 최정민, 이기선, 김선두 목사 등을 미리 투옥시켰고 선교사 총대들에게는 신사참배안이 상정되면 침묵을 지키라고 압력을 가했습니다. 1938년 9월 9일 오후 8시 조선예수교 장로회 제27차 총회가 평양 서문밖 예배당에서 총회장 이문주 목사의 사회로 개회되었습니다. 먼저 홍택기 목사가 총회장으로 선출되었는데 홍택기는 주기철 목사와 신학교 동기동창이었습니다. 그러나 동기생 주기철은 순교자의 길을 갔지만 홍택기는 신사참배안을 불법으로 처리한 부끄러운 길을 갔던 것입니다. 아침 경건회가 끝나고 회원을 점명하니 총대수가 193명이었습니다. 각본대로 평양, 평서, 안주 3노회 공동 발의로 신사참배안이 제출되었습니다. 평남경찰국에서 지명받은 평양노회장 박응률은 당국에서 신사참배는 종교가 아니고 국가의식이라 선언하니 우리 총회도 신사참배하기를 결정함이 가합니다. 라고 제의했습니다. 그러자 이 제의에 평소노회장 박임연의 동의와 안주노회 총대 기린섭의 제청으로 상정되었습니다. 이 동의안에 대해 총회장 홍택기는 수백 명의 일본 경찰의 위압에 눌려 떨리는 목소리로 동의에 찬성하는 사람은 예라 답하시오 하고 물으니 두어 사람이 예라고 동의 제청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때 대부분의 총대들이 침묵하고 있었으니 이는 곧 불찬성의 뜻이었습니다. 많은 총대들의 침묵에 당황한 경찰들이 일제히 일어나 위협적인 태도를 보이자 이에 놀란 총회장은 부는 묻지도 않고 만장일치로 가결되었습니다고 선포하였습니다. 이때 봉천노회 소속 헌트 선교사가 의장 불법이요라고 소리치며 일어나자 일본 경찰들이 떼로 몰려와 그를 밖으로 끌어내버렸습니다. 이로써 한국 장로교회는 천추의 오점으로 남길 일을 기록하고 말았습니다. 완전 불법 난장이었습니다. 선교사들도 오후 1시에 따로 모여 총회에 항의서를 제출할 것을 결의하였고 같은 달 12일에는 권찬영 목사 외 25명의 연서로 총회의 결의는 하나님의 계율과 조선 예수교 장로회 헌법에 위반될 뿐 아니라 우리들에게 발언을 허하지 않고 강제로 회의를 진행한 것은 일본 헌법이 부여한 신교 자유의 정신에도 어긋난다는 요지의 항의서를 총회에 제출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항의서는 경찰의 강요로 각하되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항의서를 제출한 이들이 있었다는 것은 어두운 시대에도 양심의 불씨는 완전히 꺼지지 않고 제 속에 약간은 남아 있었다는 증거였습니다.
이처럼 한국 장로교회가 신사참배를 결의한 일이 없고 친일파 총회장에 의해서 이루어진 일방적인 불법 선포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지만 비록 그렇다 하더라도 이미 일제의 창칼 아래 신앙의 절개를 잃어버린 많은 총회원들이 신사참배는 종교가 아니라 국가의식이라는 마귀의 유혹에 무릎을 꿇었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세광의 성도 여러분, 신앙의 순교자들이 신사참배를 죽기까지 반대한 것은 성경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신앙이 밑바탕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순교자들은 성경을 하나님의 감동으로 계시된 말씀으로 확고하게 믿었기 때문에 말씀과 계명에 위배되는 신사참배를 우상숭배로 분별했던 것입니다. 신사참배가 국가가 법적으로 정한 의식이라고 해서 그것을 국가의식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국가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위배되는 것을 단순히 나라가 정한 의식이라고 합리화하고 명분화한다면 기독교인은 말씀에 근거하여 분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기독교인이기 전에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언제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하지만 때로 국가가 하나님의 말씀에 위배되는 일을 할 때는 우리는 분별하여 신앙의 순결을 지켜야 할 것입니다.